네, 기도하겠습니다. 병찬이랑 시연이랑 기도 자세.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날 허락해 주시고 좋은 날 허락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온라인으로 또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시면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제 방학을 끝나고 학교에도 가고 또 이제 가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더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친구들 삶 속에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를 잘 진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 살아가면서 이것저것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 죄를 회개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다시 그 죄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 삶을 지켜주세요. 우리가 새롭게 오늘 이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우리들 친구들 삶 속에 그 말씀이 뿌리내리고 열매를 맺어 우리 친구들 삶이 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 되길 기도합니다. 예배 드리는 첫 시간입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이승렬 전도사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친구들의 더 귀한 말씀 그들 마음속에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라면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함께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너가 진짜 찾을 수 있다. 나오, 앞으로 나오지 말고.
난 이미 다 찾았지.
사도행전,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나 일로 와, 내가 찾아줄게. 여기야, 여기.
사도행전 십육. 어, 온라인 들으는 친구들도 성경 잘 펴봤죠. 어, 제이 들어왔네. 제이도 안녕. 신비도, 채영이도 반가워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찾았어요, 다?
네, 다 찾았습니다.
오, 병찬이 잘, 시간 찾을 수 있어. 우리 사 학년 친구들 찾는단 말이야. 너가 못 찾으면 안 되지.
저, 아니, 시연이 정신이 일 학년밖에 안 돼서.
그럴 수 있지.
저는 더 낮아요.
사도행전 십육 장. 오늘은 한 절밖에 안 됩니다. 잘 봅시다.
나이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어, 비인이도 들어왔네. 비인이도 안녕. 또 우리 얼굴 켜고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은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이게 친구들 얼굴 켜도 유튜브에 절대 안 나오거든요, 설교에. 그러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해도 되고 얼굴 켤 수 있는 친구들은 켜서 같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절대 유튜브에 안 나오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아, 나오면 전도사님이 모자이크를 하거나 잘려, 잘라서 친구들은 병찬이랑 시연이 따로 박제해가지고 올려줘요.
저는요. 어우, 나이스.
못생긴 얼굴만 해가지고.
아니, 무슨 소리예요?
네, 다 찾, 시연이 찾았죠?
선생님 무서워요.
시연이가 찾았으니까 다 찾았을 것 같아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우리 우리 예배당에 나온 친구들 있으니까 또 이상하게 빠르게 읽지 말고 우리 같이 같이 한 목소리로 읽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시작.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러면 당신과 당신의 집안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네, 바울의 두 번째 전도의 주제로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 이유는 이라는 제목 가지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소리 잘 안 들리나요? 줌 친구들?
아, 정경호 잘생겼다.
어, 너 닮았어.
너 닮았어.
소리 잘 들려요? 아, 안 들, 들려요? 아, 네네, 알겠어요. 안 들려요? 안 들리는 친구들이 좀 있네요. 어, 아, 경찬이랑 시끄러워서 그 소리 때문에 안 들린다고.
우리가 그만큼 존재감이 있는 거야.
아이, 그래.
좋은 거야.
그, 내가 질문할 때 그때 다 하는 거.
아,
오케이. 이제, 이제, 이제 들릴 거예요, 네, 이제. 혹시 그래도 잘 안 들리는 친구 있으면은 한번 나갔다 들어오면 이게 좀 더 잘 되기도 하거든요. 저 입을 꾸밀 수는 없으니까. <laughs> 네, 이게 오늘 사람이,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 이유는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먼저 어, 우리가 한 삼 주 전 말씀에 바울의 첫 번째 전도여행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벌써 이제 바울의 두 번째 전도여행 시간이 돼서 먼저 오늘 우리가 한 절밖에 안 봐서 말씀 내용이 뭔지 모르니까 말씀 영상을 봐서 먼저 우리 말씀 내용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네.
와, 재밌겠다.
안 들리는데요.
바울은 동료들과 함께 여러 도시를 다니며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전했어요. 어느 날 밤 바울은 환상을 보았어요. 환상 속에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마케도니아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바울이 그곳에서 복음 전하기를 원하셨어요. 바울과 동료들은 마케도니아로 갔어요. 그들은 빌립보라는 도시에 머물렀어요. 안식일에
미안해요, 친구들. 다시.
많이 시절
바울과 동료들은 기도할 곳을 찾아 성문 밖 강가로 나갔어요. 바울은 그곳에 있던 여인들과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루디아라는 여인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에 귀 기울이게 하셨어요. 루디아와 그 집안 사람들이 함께 세례를 받았어요.
시원하게.
어느 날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러 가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났어요. 귀신은 여종의 점을 쳐서 미래의 일을 말하게 했어요. 그렇게 여종은 주인들에게 많은 돈을 벌어주었죠. 여종은 바울과 실라를 따라가며 소리쳤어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이다. 당신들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다. 그는 며칠 동안이나 바울과 실라를 따라다녔어요.
참다 못한 바울이 돌아서서 귀신에게 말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그 아이에게서 당장 나오라.
그 순간 귀신이 그에게서 나왔어요. 여종이 더는 점을 칠 수 없게 되자 주인들은 화가 났어요. 그들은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관리들에게 끌고 갔어요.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한 일을 고발했어요. 관리들은 바울과 실라를 매질하고 옥에 가두라고 명령했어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른 죄수들은 귀 기울여 듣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 감옥이 흔들렸어요. 모든 문이 열리고 죄수들을 묶어둔 사슬도 모두 풀렸어요. 간수가 잠에서 깨어 감옥 문이 열린 것을 보았어요. 그는 죄수들이 도망쳤다고 생각했어요. 절망한 간수는 칼을 뽑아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어요. 그때 바울이 말했어요.
당신의 몸을 상하게 하지 마시오. 우리가 다 여기 있어.
간수는 두려움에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어요. 그러고는 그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와 물었어요.
선생님들, 제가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울과 실라가 대답했어요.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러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 후 간수와 그의 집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어요. 간수는 바울과 실라의 상처를 씻겨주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음식을 대접했어요. 날이 밝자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풀어주었어요.
네, 영상 여기까지 뭐 말씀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나온 걸 세 가지로 정리하면 이렇게가 돼요. 첫 번째는 루디아를 만난 바울과 실라가 루디아를 만난 이야기. 두 번째는 귀신 들린 여종을 대한 이야기. 세 번째는 감옥에 갇히게 되고 거기서 만난 간수와의 이야기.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어, 하나씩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만난 사람은 얘기했던 것처럼 어, 전도여행, 두 번째 바울과 실라가 전도여행을 떠나면서 어, 약간 앞에 이런 스토리가 있어요. 처음에는 어, 아시아 쪽을 먼저 이렇게 기억나는 친구들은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스라엘이 있었고 이쪽을 먼저 전도여행을 떠났었죠. 여기 지도에서 그림에서 오른쪽 부분에 먼저 전도여행을 갔었어요. 갔다가 이제 또 첫 번째 갔는데 갔던 곳 혹시 사람들이 잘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교회는 잘 다니고 있는지, 아니면은 교회 온다 하고 뭐 시연이나 병찬이 안 오고 있고 그런 사람들 없는지 체크를 하고자 다시 또 동쪽 지도에서 오른쪽 부분으로 가려고 했어요, 바울이. 그런데 어, 기도하는 와중에 어, 환상 가운데 어, 동쪽이 자, 자기들이 갔던 곳이 아니라 그 당시 마케도니아라는 곳으로 마케도니아 사람이 꿈에 나와서 이렇게 마케도니아로 와주십시오라고 하는 환상을 보게 돼요. 그래서 아, 원래 있던 대로 가지 않고 마케도니아 쪽으로 가게 된 게 가게 되었고 거기서 나온 뭐 경험했던 겪었던 일들이 오늘 우리가 봤던 말씀 중 하나예요. 그렇게 가서 마케, 마케도니아의 빌립보라는 도시에 가게 돼서 거기서 처음으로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 중에 루디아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루디아라는 사람은 어, 당연히 어, 이스라엘 사람들 기준에는 외국인 이방인이었고 여성이었고 그리고 옷감을 파는 사람이었어요. 원래 어,
마케도니아는 지금 무슨 나라예요?
거기 그 터키 옆에서 전도사님이 다시 마케 저 스페인 아마 그쪽일 거예요.
나 데려가.
아니 못 데려가요. 아무튼 그 이렇게 루디아라는 사람이 어, 그 전에 먼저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뭐지 그 얘기를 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나 봐요. 그래서 루디아는 하나님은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전해 듣지 못한 상태에서 있었는데 어, 이 바울과 실라가 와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아들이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구원자로 오신 분입니다라는 사실 복음을 전하자 루디아가 더 궁금해졌던 거예요. 이때까지 자기가 하나님밖에 몰랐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주셨다는 사실. 그래서 루디아가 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고 부탁하면서 우리 집에 와서 좀 더 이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바울과 실라가 루디아의 집에 가서 더욱더 복음을 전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결국 루디아를 통해서 바울과 실라의 전한 복음, 복음으로 인해 루디아뿐 아니라 루디아에 사는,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을 듣게 되었어요. 그 당시에 어, 여전히 그 좀 사회적으로 여자는 좀 차별하는 게 있었고, 그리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외국인, 이방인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했다고 여러 번 얘기했었죠. 기억날 거예요. 우리 자주 꽤 꾸준히 들어오던 친구들은. 그래서 루디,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있어서 루디아는 어, 하나님을 전했지만 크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게 하는 자가 아니었어요. 하지만 바울과 실라를 통해 결국 루디아는 여자였어도 그리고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듣게 되었던 거예요. 자, 이제 루디아를 만났으니까 그 다음 사람으로 가게 됐어요. 두 번째는 어, 우리가 봤던 것처럼 어, 가고 있는데 귀신 들린 여종이었어요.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여종은 어, 좀 특이한 일이 있었어요. 이 여종이라고 하면 당연히 그 종이 있으면 주인이 있겠죠. 주인이 이 귀신 들린 여종을 이용해서 돈을 벌었던 거예요. 귀신 들린 여종이 어, 추측하건대 그리고 말씀 내용으로 보건대 어, 약간의 그런 예언을 하거나 뭐 그런 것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주인이 돈을 받고 이 여종, 여종을 통해서 돈벌이를 했던 거예요. 이게 어, 정상적인 생각이라면 아무리 주종 관계여도 귀신이 들렸다는 건 아프다는 건데, 그러면 이 사람 고쳐주거나 뭐 다시 뭐 좀 쉬게 해주거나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뭐 아프든 말든 내 종이니까 오로지 돈벌 수단으로 이렇게 막 사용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 있었던 여종, 귀신 들린 여종이었는데 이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과 실라를 보고 맨날 따라다닌 거예요.
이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낸 복음을 보낸 하나님의 전도자들입니다. 이렇게 맨날 하루 어, 하루 빠지지 않고 계속 계속 이렇게 말하고 다니니까 바울이 너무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결국 바울이 거기서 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이렇게 하게 되자 이 귀신 들린 여종에게 있던 귀신이 떠나가게 되었어요. 그러자 이제 귀신이 떠난 건 좋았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 당시에 동에 이 여종을 통해서 돈을 벌던 이 사람이 화가 난 거예요. 왜냐하면 원래 돈을 벌었는데 돈을 못 벌게 됐으니까. 그런 상황이 돼서 이 여종의 주인이 잡고 이 바울과 실라를 잡고 매질을 한 다음에 감옥에 가두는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 돈벌이로 여기서 여종을 고쳐준 건 분명 잘한 건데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잡혀가고 말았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어지는 게 세 번째 이야기에 이제 간수 감옥에 들어가서 간수와 만난 이야기. 이렇게 여종을 고쳐줬, 고쳐줬다는 이유만으로 모함을 받아, 모함을 받아가지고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근데 바울과 실라는 애초에 본인들이 잘못한 것이 없었기 때문에 억울하게 잡혔던 거기 때문에 감옥에 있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밤이 되었, 밤이 되었는데 어, 간수가 당연히 한 명이 지키고 있었고 그런 상, 바울과 실라뿐 아니라 다른 여러 명의 죄수들도 감옥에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 갑자기 밤에 지진이 난 거예요. 큰 지진이 나서 어, 이렇게 쇠고랑 발에 묶여있던 것들이 풀려나게 되고 감옥 문이 열리는 그러한 기적이 일어나게 돼요. 당연히 정상적이라면은 이렇게 갇혔는데 억울하게 갇혔는데 문이 열렸어요. 그러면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도망가야겠죠? 그렇죠. 도망가야죠. 도망가는 게 정상이었을 텐데 사람들은 신기하게도 바울과 실라뿐만 아니라 다른 죄수들도 도망가지 않, 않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어, 졸고 있다가 지진 소리에 깼던 이 간수는 이 문이 열려 있고 이런 걸 보니까 아, 이렇게 생각해요. 아, 내가 조는 사이에 이 사람 다 도망가 버렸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근데 간수의 역할은 감옥에 갇힌 사람들을 잘 있도록 도망가지 않도록 지키는 역할이거든요. 근데 그 지키는 역할에 실패했다는 것은 어떠한 결과냐면은 죽게 되는 결과였어요. 그래서 결국 간수가 그래서 자살을 선택했던 거예요. 아, 어차피 내가 그 임무 실패해서 죽을 바에, 그렇게 죽임을 당할 바에는 그냥 내 손으로 죽는 게 낫겠다라고 자살하려던 순간에 그때 바울과 실라가 죽어보고 그쵸 멈추라고 한 거죠. 우리 아무도 도망가지 않고 문이 열려 있지만 비록 그 고랑은 다 풀렸지만 우리 다 자리에 있다. 그래서 도망가지 마라, 아니 자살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그런 상황이 되자 간수가 놀란 거예요. 분명 도망가야 되는 상황이고 나는 이제 죽어야 되는 상황인데 어째서 이런 일이 일어난지 궁금해하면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이러한 상황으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자 바울과 실라가 대답했던 말이 오늘 우리가 같이 읽었던 말씀이에요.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러면 당신과 당신의 집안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바울과 실라가 간수에게 이야기를, 복음을 전해줍니다. 이 복음을 들은 간수는 어, 이 바울과 실라를 집으로 데리고 가서 음식도 주고 다시 아픈 다친 곳을 치료해주면서 모든 가정이 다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돼요. 그렇게 어, 복음을 듣고 후에 시간이 지나서 바울과 실라는 어, 죄가 없다는 게 판명이 되어서 다시 풀려나게 돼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가 좀 간단하게 말했지만 이렇게 루디아부터 시작해서 간수의 이야기가 끝나는 것까지가 바울의 두 번째 여행의 뭐 간략한 스토리예요. 세상에 뭐 우리가 보면 수많은 직업이 많잖아요. 어, 전도사님이 대학교 때만 해도 그 한 교수님이 추천해 주신 책이 있어요. 세상에 다양한 직업이 있다 해서 우리가 모르는 직업까지 해서 이 직업을 소개한 책에 약 이천 가지의 직업이 있다고 그랬는데 아마 지금은 직업이 더 많아졌을 거예요. 근데 그 수많은 직업 중에 어, 사람의 타인의 이익과 사람의 생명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많이 있겠지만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거는 의사, 소방관, 경찰, 뭐 더 있겠죠. 그런 생명을 위해 일하는 사람 훨씬 더 많이 있겠지만 아무튼 좀 대표적으로 치자면은 우리가 상징적으로 잘 알고 있는 이미지는 의사, 경찰, 소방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 사람들은 타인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이분들이 없다면은 우리가 더 살지 못하고 죽을 수도 있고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그냥 죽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어, 이런 직업, 사람을 살리는 직업, 타인의 생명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이런 직업이 왜 생겼을까요? 왜 경찰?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죠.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그럼 왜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거죠?
어, 아직 해보고 싶은 게 더 남았어.
그렇죠. 젊기도 하고 아직 생명이기 때문에, 모두가 귀한 생명이기 때문에 그냥 그냥 죽기에는 모두가 안타까운 귀한 생명이기 때문일 거예요. 이게 생명이 귀하기 때문에 이렇게 의사가 이렇게 살리고 경찰이 구하고 소방관이 위기의 상황에서 역시 불을 끄고 구조해내는 이런 일이 있을 거예요. 생명이 귀하지 않는다면 뭐 죽어가는 사람이 있다 한들 뭐 어쩔 수 없이 죽어야지 뭐 이렇게 밖에 생각하지 못할 거예요. 생명이 귀하지 않다. 하지만 생명이 귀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의사나 경찰이나 소방관들이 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엄청나게 피가, 피가 땀 흘리면서 공부를 하고 열심히 운동하시고 열심히 훈련받고 그러한 결과 은혜 그런 상황 가운데 잘 준비하다가 자신이 해야 될 역할이 생겼을 때 열심히 자신의 최선을 다하는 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겠지만 의대 가는 게 쉽, 의사가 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수술한
어, 그렇죠. 그러니까 수술하는 것뿐만 아니라 의대에 가는 것조차도 어려워. 의사가 되려면은 이 의예과라는 곳에 가서 이렇게 십 년을 넘게 공부해야 되는데 어, 공부를 잘해서뿐만 아니라 꾸준하게 열심히 또 엄청난 인고의 과정을 가져요.
흉부외과.
그런데 그렇다면은 한 가지 이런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드라마의 장면인데 어, 간단히 그 앞에 내용을 보면 태어나자마자 심장에 그 심장에 이상이 있어서 병원에 태어나자마자 집에도 못 가고 병원에 살던 애가 있었는데 결국 이제 도저히 지금의 현재 기술로서 그 상황에서 살릴 수가 없어서 아이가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어머니가 맨날 애 살려달라고 소리 지르는 분이어가지고 이번에도 이제 아이가 사망 처리되고 나서 또 한 소리 하시겠구나 생각하고 간 거였는데 어머니가 오히려 정말 삼 년 동안 감사했다고 덕분에 어, 우리 딸 사랑받으면서 살았다고 이렇게 인사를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이 의사가 이 역할에서는 유연석이 어, 원래 신부님이 되려고 했던 그만큼 아주 신앙심 깊은 분이에요. 근데 못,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내가 살리고 싶었는데 못 살렸다. 왜 살리지 못하겠냐면서 엄청 자책, 스스로 자책하는 모습인 거예요. 의사가 된 사람들, 아니면 혹시 뭐 경찰, 뭐 아니면 간호사, 뭐 소방관 등등 이 많은 분들은 그 사람들 태어날 때부터 어 나는 태어나자마자 나는 의사가 돼야지 하고 태어났을까요? 나는 경찰이 돼야지, 난 소방관이 돼야지 이렇게 태어났을까요? 아닐 거예요. 살다 보면 어떤 계기가 있어서 그 직업을 선택하게 됐고 어, 그렇게 나아갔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그 직업을 갖기로 선택한 사람들은 그 순간에 어떤 능력이 생기게 될까요? 의사가 되기로 결심한 순간 갑자기 막 초인적인 강한 멘탈이 생기고 강한 능력이 생기고 뭐 암기력을, 암기를 잘하게 되는 그런 능력이 생길까요? 아니에요. 결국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의사가 되기로 결정했던 뭐 경찰이든 뭐 어떠한 직업을 갖게 됐던 노력을 해야만 잘 수 있는 상황. 그리고 아무리 노력을 하고 타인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의사가 공부하고 수술하고 한다고 하지만 결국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때는 살리는 경우도 있지만 살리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그렇게 자신을 원망하기도 되는 거예요. 이따가 지금 볼게요.
맞아.
그렇게 그러한 상황이 처하게 되면 그래서 원망을 하면서까지. 근데 이 드라마 본 친구들 알겠지만 저렇게 막 나 이제 의사 안 할 거야, 나 이제 다 의사 때려칠 거야 라고 말하면서 계속해서 의사 하는 모습이 왜 그렇게까지 그렇게 고생하고 예, 오히려 보람보다 고통이 더 크고 이런 상황인데도 왜 그런 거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의사로서 나아가는 걸까요? 왜 이렇게 살리려고 하는 걸까요, 도대체? 뉴스를 보면 어, 아주 이해할 수 없는 뉴스들이 나오곤 해요. 누가 뭐 어디 도둑질을 했다더니, 누가 누구를 때렸다더니, 뭐 심지어 뭐 가족끼리도 뭐 그랬다느니, 심지어는 뭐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다더니, 이런 이해가 안 되는 뉴스를 보이게 돼요.
강간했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을 해치고 해하는 일까지 접하곤 해요.
그리고 그 이유를 보면 뭐 엄청 많아요. 뭐 돈 때문에 그랬다, 아니면은 뭐 사람 괜히 이 사람이 싫어서 그랬다, 뭐 이 사람이 나한테 뭐 나쁜 말 해서 그랬다, 뭐 이유가 엄청 많아요. 왜, 왜 이런 짓을 했어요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대요. 뭐 괜히 뭐 이랬다 이랬다 등등. 그런데 그렇다면 사람을 살리는 이유, 사람을 살리는 이유는 뭘까요? 의사가 사람을 살리는 이유, 소방관이 불에서 위험한 사람을 구하는 이유는 뭘까요? 뭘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좀 대답해 봅시다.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 이유.
어, 그러면은
살리면? 살리면 뭐 받으니까?
뿌듯하니까.
뿌듯하니까. 그쵸? 뭐 그런 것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 데는 이유가 없어요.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 데 논리적인 이유가 필요하죠. 당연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병찬이가 어, 죽을 위험에 처했다면 전도사님이 계산하면서 할까요? 전도사님이 어, 지금 내가 여기서 병찬이를 구하게 되면 병찬이가 나한테 고맙다면서 뭐 아이스크림 하나라도 사주겠지. 어, 그럼 구해야겠다.
네, 사주실.
이렇게 생각하고 구하겠어요?
아니요.
아니죠. 병찬, 저 병찬이가 위기에 처했다면, 죽을 위기에 처했다면 그냥, 그냥 생각도 안 하고 살려야겠다는, 뭐 다른 어떤 걸 따지는 게 아니에요.
다른 건 스마일.
그냥 구하게 될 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데, 사람을 구하는 데는 논리적인 이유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서도 바울과 실라가 유대아 지역에 복음을 전한 것도 대가를 바랬던 게 아니었어요. 외국인이라고 해서, 여자라고 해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못하던 그들에게 그냥 둘 수 없었기 때문에 복음을 전했던. 귀신 들린 여종을 에게서 귀신을 쫓아낸 것도 아, 쫓아냈으니까 내가 어떤 이득이 생기겠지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귀신 들려서 이렇게 돈벌이 수단으로 착취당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줬던 거예요. 이 간수도 억울하게 감옥에 잡혀왔지만 이 간수가 그냥 죽는 걸 볼 수 없었기 때문에 간수를 죽지 않도록 기다려주고 그리고 간수와 간수의 가정에 복음을 전해줬던 거예요. 살리기 위함이에요. 간수에게 복수하기 위함, 우리를 억지로 잡아온 사람을 복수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살리기 위함에서. 말씀을 이제 마무리해보려고 해요. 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리고 복음을 듣고 복음, 복음을 나에게 받아들인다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죄, 우리 죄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사실, 이거를 듣는다고 해서 어, 이거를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이 사실을 믿는 거예요. 하지만 단순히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임을 믿어요 라고 말한다고 해서 끝난다면 좋겠지만 아무런 감흥이 없고, 그리고 아, 저 예수님 믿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믿는 것은 어려울지 몰라요.
단순히 그냥 어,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입니다 라는 이렇게 아무 영혼 없이 들리는 이 얘기는 우리에게 있어서 아무런 느낌이 없을 거예요. 어, 예수님이 구원자구나. 근데 어, 그렇구나. 근데 어쩌, 어떡하라는 거지? 이런 생각밖에 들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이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이유를 우리가 생각하고 안다면 그냥 그냥 듣는, 그냥 들리는 이야기가 아니고 다르게 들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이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이유는 우리를 살리기 위함이었어요. 그냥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살리기 위함. 우리가 사망이라는 어둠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그러한 비천한 인생 가운데서 우리를 그냥 주실 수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 세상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창조하셨는데, 그런 하나님께서 창조한 우리 피조물이 죽어가는 모습을 하나님은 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던 거예요. 왜? 우리 피조물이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려고 했던, 그래서 복음을 보내셨어요. 어떤 거창한 이유가 있었던 게 아니에요. 아우, 우리 내가 인간을 위해서 나의 아들을 보내면은 이들이 나한테 엄청 이렇게 하겠지라는 것을 바랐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이 아니라 그냥 죽어가는 우리를 그냥 볼 수 없어서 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자신의 아들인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리고 그게 복음이 되게 하셨던 거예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 복음을 주신 것은 우리를 살리기 위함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음을 알았던, 우리를 살리기 위함이었던 걸 알았기 때문에 약 이천 년 전에 바울과 실라가 이렇게 전도 여행을 떠났던 거예요. 다른 사람을 살리고자. 사랑하는 우리 태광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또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복음을 주셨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아는 것뿐만 아니라 그게 진심으로 믿어졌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살리기 위함이었다. 그냥 우리에게 어떤 대가를 바라고 우리를 에게 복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죽어가는 우리를 살리기 위함이었다. 세상을 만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살리기 위해 지금도 엄청난 노력을 하고 계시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나 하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살리기 위해 계속해서 많은 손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이 들어오게 하고 계신다는 것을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가 하나님께서 나를 그냥 아무것도 아닌 비천한 존재로 여기는 게 아니라 나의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게 아니라 나를 살릴 만큼 귀한 존재로 여긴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사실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그리고 그 기쁜 소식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하고, 그래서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자들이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우리 태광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 손 모으고.
제가 해도 돼요?
아니요, 전도사님 할 거예요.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바울의 두 번째 전도여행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바울이, 바울과 실라가 힘든 과정에서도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도 복음을 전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 엄청 노력하셨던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 또한 죽어가는 자들을 살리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우리가 갖고 있는 생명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가 비천한 존재가 아니라 흔하디 흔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살리기 위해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는, 살리기 위해 아들까지 보낸 아주 귀한 존재라는 것, 귀한 생명을 가진 자라는 것을 깨닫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대가를 바라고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복음을 주신 하나님이란 것을 우리가 알고 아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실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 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친구들 또한 다른 사람을 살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도록 주님 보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언제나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